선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위와 스포츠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게 된 오산대학교 건강대학교 김상훈 교수입니다. 올 여름 음, 굉장히 더웠는데 아직도 더위가 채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더운 환경에서 운동한다는 것은 운동선수들 몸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그러한 스트레스는 여러분들의 운동 수행 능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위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더위에 대비하는, 아, 여러분들이 스포츠를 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더위에 대비하는 요령이라든지, 또 더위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보시는 자료는, 어, 외국의 유명한 매체들에서, 어, 요번, 어, 동경올림픽이 제때 개최되지 못하고 이제 늦춰져서 진행이 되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어, 동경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얼마나 더운 더, 더위에서 싸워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염려하는 기사들입니다. 동경올림픽인, 이번 동경올림픽은 역대 올림픽 중에서 가장 더운 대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선수의 기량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염려되는 여러 상황들이 이제 매체에서 보도하고 있는데, 동경은 우리나라랑 거의, 어, 위도가 비슷한 지역에 있죠. 그래서, 어, 기온은 비슷한 것 같은데 바닷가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저희 서울이나 우리나라에 아주 더운 곳, 서울보다는 훨씬 더 더운 것 같아요. 체감하는 더위나 습도가 높아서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더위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기록이 떨어지고 또 건강이 염려되는 그런 것들을 많은 매체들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동경올림픽은, 어, 올림픽은 도시에서 개최가 되죠. 그래서 뭐 코리아 올림픽, 재팬 올림픽 이렇게 하진 않고 도시 이름을 따서 올림픽을, 어, 개최가 되는데, 어, 올림픽, 동경올림픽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이 동경에서 진행되게 됩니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퀴즈 하나 낼 텐데, 마라톤은 어디서 진행되는지 혹시, 예, 아시나요? 음, 마라톤이 더운 날씨 때문에 동경에서 개최된 게 아니라 이 날씨, 예, 더운 날씨를 피해서 일본 북쪽 지역에 이제 삿포로라는 데가 있어요. 일본의 가장 위쪽에 해당되는데 이쪽으로 옮겨서 진행됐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더위에서 사 년 동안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붓기 위해서 더위에 대비하는 특별한 노력들을 했는데, 어, 이러한 노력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열순응이라고 하는 과정인데요. 이러한 내용들이 아마 이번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올림픽, 또 장애인들, 장애인 올림픽이라고 합니다. 뭐 패럴림픽, 또 야외 스포츠, 구기, 지구성 스포츠, 또 여러분들이 각각 이 참가하고 있는 여러 스포츠들이, 스포츠들이 물론 종목에 따라서는 겨울이 시즌인 종목도 있지만 대부분 스포츠 종목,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이, 예, 어, 지구상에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위치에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더운 환경에서 운동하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 어, 덥고 습한 환경에서의 스포츠는 열 관련 질환, 그러니까 더운 환경 때문에 몸에 어떤 이상 반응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질환으로, 어, 이어지는데, 이런 특히 이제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률이, 어, 심장 관련 질환 다음으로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제 스포츠에서 운동선수들이, 어, 대부분 건강하게 스포츠에 참여하고 있지만 운동 중에 나, 나타나는, 음, 아주, 어, 불행한, 음, 상황들, 질병, 급작사하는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심장, 음, 질환 다음으로 어, 열사병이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열에 대한, 어, 대비가, 어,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이런 열 스트레스는 운동 수행 능력의 저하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어, 이어지는 이제 내용들에서, 어, 어떤, 음, 위험들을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더운 환경에서의 급성적인 반응, 만성적인 반응, 또 더위에서 치러질 훈련과 대회에서는 어떤 준비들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선수들 여러분들 입장에서 또 여러분들이 이제 선수뿐만 아니라 선수 생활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난 후에 지도자로서도 활동하게 될 텐데, 그런 선수와 지도자들이, 어, 지도자들이 알아야 될 실질적인 정보, 권장사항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Beat the Heat, 그래서 이제 붉은색 바탕화면에 운동선수가 이제 뛰고 있는 장면인데, 어, 이 좌측 상단에 보면 athlete 삼육오, 그래서 athlete는 운동선수라는 뜻의 이제, 어, 영어 단어입니다. 우리가 운동선수 그러면 이제 플레이어라는 단어 쓰는데, 플레이어보다는 이제 athlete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athlete 삼육오라는 아이오씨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어, 운동선수 여러분들에게, 어, 운동과 관련된, 스포츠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한 그런 이제 사이트인데요. 그 사이트에서 동계올림픽 참가하는 선수들을 위해서, 어, Beat the Heat, 그래서, 어, 더위를 이겨라, 아, 이런 의미의 상당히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근거에 기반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그 사이트에 있는 내용들을 좀 옮겨봤습니다. 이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어, 들어가서도 쉽게 보실 수, 접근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먼저, 어, 동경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을 위한 열 가지 팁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영어로 이제 되어 있지만 이제 제가 한글로 바꿔봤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제공하는 덥고 습한, 음, 동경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를 위한 열 가지 팁. 첫 번째, 최소 이 주간, 아, 더위에서 훈련해서 적응한다. 그러니까 올림픽이라는 게 전 세계에서 전, 음, 지, 지구상의, 어, 어느 국가든지 이제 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덥지 않은 날씨에서, 어, 평상시 훈련하는 선수들은 최소 이 주 정도는 더운 환경에서 훈련해서 적응하라. 아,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는데 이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가장 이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소 이 주간 더위에서 훈련해서 적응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해당이 안 될 것 같지만 우리가 어, 겨울, 선선한 날씨, 이제 가을, 겨울의 에, 시기에 더운 나라로 이동해서 대회를 치러야 할 경우에는 우리도, 어, 이 주간, 이 주 정도의 예, 훈련, 더운 환경에 적응하는 그런 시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더위에 적응하는 것이 이제 순응이라고 표현하는데 최소 이 주간 더위, 더위에서 훈련해서 적응해라. 이 주간 시간을 내기 힘들다면 최소 일 주 정도는 꼭 해라. 대회에 참가하기 전에 수분 공급 계획을 수립해서 실행을 해라. 이런 것도 이제 하나하나, 어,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릴 텐데, 어, 수분 공급 계획은 목마를 때, 가-, 갈증 날 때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더운 날씨에 우리가 땀을 얼마나 흘리는지, 또, 어, 내 컨디션은 어떤지, 또, 어, 우리가 더운, 어, 더운 날씨, 특히, 어, 외국으로 이동할 경우에 물을 바꿔 마시게 되면 우리가 또 물에 적응하느라고, 어, 여러 가지 좋지 않은 현상, 설사를 한다든지 위장, 소화기 계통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사전에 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웜업 할 때, 우리가 준비 운동할 때 웜업은 몸을 뜨겁게, 예, 차갑게 하는, 그러니까 몸을 뜨겁게 하는, 어, 그런 노력들인데, 몸을 뜨겁게 한다는 것은, 어, 몸을 부드럽게 해서 관절이나 근육이 큰 힘을 내거나, 어, 큰 동작을 할 때 무리 없이 이제 해낼 수 있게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한 과정을 준비 운동, 영어로 하면 이제 워밍업이라고 하는데, 그거 이제 반대되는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 이제 pre-cooling이라고 하는 테크닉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몸을 차갑게 하는 테크닉, 그래서 이런 것들도 뒤에서 후반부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pre-cooling을 적용하기 전에 사전에 충분히 적응할 수 있는, 또 테스트해서 내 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되겠고요. 또 땀 발산과 통풍이 용이한 기능성 의류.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다 착용들을 잘 할 텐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어떤 상황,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에서 문제가 되냐면, 덥지 않은 시기, 가을이나 이제 겨울 이런 때 이러한 것들이 이제 대비가 충분하지 않아서, 어, 땀 발산이 잘 안 된다든지, 너무 옷을 너무 두껍게 입고 운동을 한다든지, 또는, 어, 또 운동이 끝난 후에 보온, 음, 강한 강도의 훈련을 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져 있, 있는, 있는 것과 체온이 떨어지는 것은 어, 상승작용을 일으켜요. 그래서 면역력을 급격하게 떨어뜨려서 호흡기 질환, 그렇게 감기라고 하는 이제 호흡기 질환에 걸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주의하기 위해서는, 어, 시기, 시기 적절하게 옷을 잘 맞춰서 입어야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체온 조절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 어, 특히 이제, 어, 어떤 특정 질환 같은 경우에 어, 체온 조절을 하는데 문제가 일으키는 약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 본인이 오랫동안 복용하는 약들이 있다면 그 약이, 어, 체온 조절하는데 땀을 내는 걸 늦춘다든지, 어, 뭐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약을 주는 의사 선생님 또는 스포츠의학 전문의랑 상의를 하라, 그렇게 되어 있었고, 여덟 번째, 설사, 구토를 할 때, 어, 경구용 입으로 먹는 소금이 있어요. 음, 그래서 탈수가 심할 경우에는 전에 몸에 있는 전해질, 다량의 전해질이 같이 배출되기 때문에 입으로 먹는, 예, 소, 수화용, 어, oral rehydration salt라고 하는 이 전해질 보충하기 위한 이제 소금 이런 것들 이제 섭취하는 것을 검토를 하라고 그렇게 되어 있고, 또 끈적이지 않는 자외선 차단제를 이용해서 피부를 보호하고 챙 있는 모자나 선글라스 착용할, 선글라스를 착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가지를, 어, 잘 이해하고 있다가 더운 환경에서 운동해야 될 때 잘 적용하시기를, 어, 바랍니다. 자, 동경의 기온과 습도에 대한 정보인데요. 음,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이제 그래프가 두 개가 나타나 있는데, 기온과 습도가 매우 높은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어요. 특히 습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장마철 날씨 생각하시면 되는데, 장마철에는 비가 계속 오는 장마철에는 습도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나오거든요. 그런 높은 습도와, 어, 기온까지 높은 것은 우리가 이제 땀을 내는 걸 억제를 해요. 그래서 더위에 쉽게 지치게 되는데, 이러한 날씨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하게 될 때 사전에 날씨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하는 것도, 어, 중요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인체가, 아, 더운 환경에서 어떻게 체온 조절하는지를 나타낸 그림인데, 더블유비지티라고 하는, 어, 이 습구 흡구 온도계를 사용을 해서 대기 중의 온도를 측정한 다음에 이것을 온열지수라는 것을 이제, 어, 변형시켜서, 어, 활용을 하게 됐는데, 체온은 안정시 삼십칠 도, 삼십 점 오 도에서 약 삼십칠 도 내외로 유지가 되고, 근육은 약 삼십오 도, 피부는 한 삼십일 도 정도를 나타냅니다. 운동은 근육 온도를 올려서 체온을 상승시키고, 인체는 땀의 증발열, 그러니까 땀을 내게 해서 땀이 난다라고 하는 것은 몸에 있는 이제 수분이 이 체온 피부 쪽으로 몰리면서 땀으로 배출이 되고 땀이 증발하면서 열을 뺏어가게 됩니다. 그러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체온 상승을 막고 더위에서 일정하게 우리는 이제 체온을 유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운동 수행 능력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육상 경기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백 미터부터 마라톤까지 예, 기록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그래프상에서, 어, 위쪽으로 올라갔다라는 건, 어, 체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유리해지는 종목들, 주로 이제 단거리 종목들은, 어, 근육 온도, 체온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 유리해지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중장거리 이상의 종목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기록이 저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간 운동하는 동안에는 심부 체온의 과도한 상승을 막아서 근육과 심부로의 피부 대사열을 전달한 다음에 이 열을 대기로 방출해야 되는데, 이러한 과정은, 어, 심혈관계에 굉장한 부담을 느끼게 되는, 어, 되는 상황을 연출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운동 수행 능력의 저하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더운 환경은 단기간 폭발적인, 폭발적인 이벤트, 어, 이 경기에서 운동 수행 능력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장기간 이벤트 중에는 점진적으로 퍼포먼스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 체온은 상승하게 되는데 주변, 음, 대기 온도, 태양의 복사열, 습도, 공기 흐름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고, 열 손실에 대한 운동선수의 개인적인 잠재력은 더위 적응 상-, 상태를 일컫는 순응 상태, 그러니까 더위에 적응하는 것은 이제 순응이라고 하는데 순응 상태에 따라서 결정하게 되고, 발한율, 의류, 체력 이런 것들이 심부 체온이 어느 정도 상승할 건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심부 체온은 열 생산이 감소하지 않는 한 운동 중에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는데, 운동 강도와 지속시간에 따라서 더운 환경에서 운동할 때 체온은 삼십팔 점 오 도에서 약 사십 도까지도 상승할 수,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운동선수는 더운 주변 조건에서 일시적으로 사십일 도 정도가 넘어가는 심부 체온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러한, 어, 체온 상승의 정도는 개인에 에, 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앞서서 이제 본 내용들인데, 더위 속에서, 어, 시합을 가장 좋은 방법, 음, 시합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운 환경에서 미리 충분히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열순응은, 어, 신체를 반복적으로, 어, 더운 환경에서, 어, 운동을 함으로써, 어, 열 환경에 노출시켜서 적용하는 방법을 말하는데, 이때 더운 환경은 인위적으로 조절을 할 수도 있고 더운 곳으로 이동해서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최적의 적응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기간은 한 이 주 정도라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의 적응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고요. 십사 일 정도가 필요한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어, 이 주 정도의 훈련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일주일 정도라도, 어, 훈련을 실시하는 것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순응 훈련의 결과는 음, 땀이 많이 나게 되고 동일한 운동 강도에서 심박수와 전해질이 손실, 전해질이 손실 감소하게 되고 심부 체온은 낮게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더위 적응 훈련으로 심혈관계 부담이 감소하게 되고 효과적인 체액을 유지할 수 있게 되고 심부 체온이 저하되는 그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열 스트레스는 운동 수행 능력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지만 운동 수행 능력의 감소는 열순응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완화될 수가 있겠는데요. 열순응은, 어, 열순응을 통해서 또 열 관련된 질환의 감소도 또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 관련된 질환의 징후나 증상, 뭐 어지럽다든지 현기증이 심해진다든지 의식이 혼미해진다든지 이러면 바로 실내나 그늘로 이동을 해서 어, 일일구 응급의료기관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선수보호 측면에서 열순응은 덥고 습한 환경에서 운동해야 하는 선수들에게 필수적으로 적용이 되어야 하고 추가적인 운동 수행 능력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더위 적응 훈련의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 다가오는 대회와 유사한 환경에서 하루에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 훈련을 하고, 만약 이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어, 대부분의 적응 실내 훈련 중에서 인위적으로, 어, 더운 환경을 이제 연출을 하는 거죠. 히터를 뗀다든지, 예, 아니면은 뭐 어떤 온도 조절 장치를 이용해서 실내 그 운동하는 환경에 온도를 높이는 그러한 노력들이 필요하겠습니다. 또는 온탕, 음, 우리가 이제 목욕탕에서 이제 더움을 받아놓고 거기에 적응하는 것도 또, 어, 일정 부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온탕욕 또는 사우나 목욕 같이 이제 수동적으로 열순응 기술을 이용을 한다면 운동 뭐 훈련 전후에 뭐 운동하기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어떤, 음, 특별한 환경을 연출하기 힘들다 그럴 경우에는 온탕에 들어가서 미리 이제 몸을 뜨겁게 데우는 거죠. 그래서 체온을 어느 정도 올려놓고, 어, 훈련에 임하게 되면 체온이 더 빠르게, 빨리 오르고, 오르, 빨리 오르게 돼서 더운 환경에서 이제 훈련하는 그러한 효과를 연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 열 적응을 유도하는 또 다른 방법은 훈련 중에 옷을 여러 개 껴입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체온이 올라가는 더 빨리 오르겠죠. 그래서 이처럼 적응 훈련은 여러분의 상황, 조건에 따라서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더운 환경에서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 경우에 예, 심한 탈수는, 어, 전신의 온도를, 온도 상승을 가속화하고 장기간의 운동 능력을 손상을 시킵니다. 따라서 운동 전후에 예, 충분한 수분 섭취를 반드시 해야 될 것이고요. 선수가 덥고 습한 조건에서 안전하게 자기 기량을 다할 수 있도록 본인도 대비를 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지도자가 되었을 때 그런 준비들을 선수들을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되는 거죠.
더위 적응 훈련을 다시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 자연 적응과 인공 적응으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자연 적응은 이 더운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평소 하는 운동들을 이제 해보는 거고요. 인공 적응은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인공적으로 환경을 이제 조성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운 환경에서 원래 하던 운동들을 하게 하는, 음, 그런 것들이 가장, 음, 어, 권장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실내, 어, 훈련장 또는 뭐 헬스클럽, 또 체력 단련실 이런 데서 덥게 만드는 거, 히터를, 겨울에 쓰는 히터를 일부러 틀어서 덥게 만든 상태에서 육십 분 내지 한 구십 분 정도 러닝을 시킨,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적응하는 연습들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온탕욕, 사우나, 그래서 주로 이제 사, 어, 물의 온도는 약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사우나는 칠십에서 한 구십 도 정도 되는 데서 조금씩, 어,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예, 간헐적으로, 어, 들어갔다, 어, 나왔다 하는 걸 반복하면서 사우나에 적응을 하고, 적응이 어느 정도 됐을 경우에는 운동하러 나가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어, 길게는 뭐 논문에서는 사십오 분, 육십 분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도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한 뭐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거기서 견디는 시간들을 이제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한 삼십 분 정도까지 어, 사우나 또는 더운 물에 있다가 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도 운동을 급격하게 막 하게 되면 땀이 급격하게 많이 남, 이미 땀이 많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서히 운동 강도를 이제 올려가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할 거고, 어, 실내에서 운동을, 음, 이, 인위적으로 올려서 가벼운 뭐 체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거, 또, 어, 다양한 또 환경에서 운동 강도를 서서히 높이면서, 음, 운동을 하는 그런 강도 조절하는 방법들이, 예, 더위 적응 훈련, 더위 적응을 위한 훈련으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예, 올림픽 아이오씨 위원회에서 운동 선수들을 위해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 정보인데요. 어, 어, 또 하나 추가적으로, 어, pre and per cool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쿨링은 아시다시피 이제 몸을 다 차갑게 하는 거고, pre는 뭐뭐하기 전에, per는 뭐뭐하는 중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더운 환경은, 음, 심부온도를 상승시켜서 순환기에 부담을 주고 체력을 떨어뜨리는데, 이런 것들에 이제 대비하기 위한 전략으로 몸을 차갑게 하는, 음, 이러한 노력들을, 어, 어, per cooling 또는 이제 pre-cooling이라고 하는 테크닉으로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